지금부터 하나라고 하지 않으면 못해는 척 괜히 잘난 척 약속한 척 술잔에 쓰러지는 여자. 뻔하고 뻔한 그대 갖고 갖고 있는 빨간 드라마 어지러워요 머리 아파요 쉬었다가요. 그럴 때 얼씨구나 좋은 남자 목소리 굵게 깔고 귓가에 하는 말 오빠 믿지 손가락 깜빡하고 널 지켜줄게. 오빠 믿지 그러니 걱정 말고 눈도 붙이며 오빠 믿지 그 맘에 담겨있는 수많은 의미를 알면서 고개 숙여 안길래.
안녕하세요. 이란진 강사입니다. 예, 오늘은 여러분들이 나이트나 노래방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동작을 포인트 동작, 네 동작을 알려드릴 텐데요. 동작이 굉장히 신나고요. 여러분도 쉽게 다 따라 하실 수 있으실 거니까요. 보시면서 꼭 한번 써먹으세요. 아시겠죠? 자, 첫 번째 동작은요. 요 동작 앞에 보셨나요? 제일 처음 부분인데요. 다리가요. 우리 one step 있죠? One step 중에서 요런 스텝, 그냥 가볍게 걸어주는 동작 있죠? 이건데 이거를 반대로 다리를 차는 동작이에요. 발, 발 스텝은 모아지는 게 아니라 다리를 차는 동작인데, 자, 기본적으로 어떤 음악에 맞춰서 하실 수 있냐면은 그냥 가요 안무나 뭐 빠른 테크노 음악에도 하실 수 있고요. 클럽 동작, 클럽 동작이나 마찬가지로 약간의 크게 동작을 약간 up down을 느끼면서 하시면은 굉장히 클럽 느낌도 많이 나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여러 군데에서 많이 활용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발은요, one step이에요. 자, 오른발 나가요. 나가는데, 자, 우리 축구공 있죠? 축구공을 찰 때 어떻게 차요? 뻥 차죠? 그쵸? 다리를 뻥 차면서 제자리에 갖다 놓는 동작이에요. 너무 쉽죠? 자, 왼발 한번 나와볼게요. 왼발 나가고, 오른발 어떻게 해요? 뻥 차고 제자리. 그렇죠? 자, 한번 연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약간의 어떤 느낌? 다운 느낌. 다운 느낌으로 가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갑니다. One, two, three, four. 그렇죠. four. 자, five, six, seven에, 아이고, 중심을 잘 잡으시고. 자, five, seven에요. 가볍게 걸어주시는 동작이에요. 그렇죠? 자, 가볍게 우리 반원 돌기 아시죠? One step, one step, 반원 돌기. 그렇죠? 요 동작인데 제자리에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One, two, three, four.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그렇죠. 자, 반대도 똑같아요. 반대 왼발 한번 나와볼게요. 왼발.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그렇죠. 자, 근데 이 동작을요, 옆으로 틀어서 왼쪽부터 방향을 보시면서 오른발 나가고 왼발 차고 그대로 가시면서요. 돌 때 어떻게 해요? 오른쪽 방향으로, 저쪽을 봐야 되거든요. 자, 오른쪽 방향으로 가볍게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구십 도씩, 구십 도씩 하나씩 하나씩 오시면서 마지막에 어느 쪽? 오른쪽 방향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해되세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 맞죠? 자, 왼발 한번 나가볼게요. 그대로 왼쪽부터 나가요. 왼발, one, 차고, two, 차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입니다. 이해돼요? 자, 여기서 손동작이 있어요. 손동작은요, 우리 요 모양, 돼지꼬리, 이렇게 꼬리, 꼬리표 있죠? 요런 식으로 돼지꼬리 모양으로 해주시면 되는데, 자, 오른발 나갈 때, 오른발 나갈 때 어느 손? 오른손입니다. 오른손 하시고, 왼손을 가볍게 골반에다가 올려주시면 돼요. 자, 돼지꼬리 모양 어떻게 해요? One, two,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이요. 자, 한 번씩 갔다가 다시 반동에 의해서 돌아오는데 그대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네 번을 돌려주시면 돼요. 이해되죠? 자, 그럼 반대쪽 어떻게 하냐? 반대쪽 왼손. 자, 오른손 골반에다 올려놓으시고 왼쪽도 마찬가지로 어느 쪽 이번에는 시계 방향 쪽으로 처음에 우선 돌려줄게요. 시계 방향 쪽으로 돌려서 나가고 다시 반동에 의해서 그대로 들어오는 동작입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One, two, three, four. 이번에 몇 번? 자, 시계 방향 쪽으로 네 번.
오, 육, 칠, 팔이에요. 자, 발이랑 같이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하는데 처음에는 굉장히 헷갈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발 스텝 먼저 하시고 손 따로 연습하신 다음에 같이 연습하시면은 훨씬 더 빨리 익숙해지겠죠. 자, 한번 나와볼게요. 오른발 나가면서 일 차고 이 차고 그대로 돌아주기. 반대 왼발 일 차고 이 차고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입니다. 자, 제자리에서 한 번만 더 보여드릴게요. 제자리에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왼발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에요. 이해되세요? 자, 약간씩 신나게 뛰면서 뛰면서 가볍게 돌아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마지막 한 번만 더 last. 자, 약간 더 느낌을 살면서, 살리면서 신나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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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오른발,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여기까지. 첫 번째 동작. 이해되죠? 자, 두 번째 동작은요. 이 동작이에요. 막 왔다 갔다 뛰는 동작인데요. 자, 다리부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다리는요, 왼발, 왼발이 먼저 갖고 들어와요. 왼발 모아서 나가고, 다시 오른발 모아서 나가고, 다시 왼발 모아서 나가고, 모아서 나가고, 요런 동작인데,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요. 계속 빨리빨리 뛰어주는 동작입니다. 자, 갔다가 오자마자 빨리 나가고, 다시 오자마자 빨리 나가고, 요 동작이에요. 자, 우리 그 동영상 보셨나요? 쪼아송 보셨죠? 이 발 스텝 기억나시나요? 자, 보신 분들은 조금 더 금방 따라 하실 수 있으실 텐데, 요 동작인데요. 자, 방향을 틀어줄 거예요. 방향. 왼발 일. 자, N박자죠. N박자에 빨리 모아서 N, 일. 자, 이에 그대로 오른쪽 방향으로 이동. 이. 다시 오른발 들어와요. 그대로 오른발 들어오면서 N, 삼, 사, N, 오, 육 그대로 더블이에요. 칠, 팔. 한 번 더 해주시면 되고 싱글 싱글 더블로 나가거든요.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조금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시작. 일, 이, and 삼, 사, 오, 육, 칠, 팔, 반대 이, 이, and 삼, 사, 더블, 오, 육, 칠, 팔입니다. 약간의 골반을 같이 빨리빨리 약간 살짝씩 올리면서 반원 있죠? 반원씩 이동하시면서 하면요, 느낌이 훨씬 더 좋겠죠? 골반을 자꾸 들었다가 놔주시는 동작. 요런 느낌이에요. 요런 느낌. 이해되죠? 자, 여기서 손동작은요, 접었다가 오른쪽, 접고 왼쪽, 접고 오른쪽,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을 하시면 되고요. 자, 왼발 하면서 같이 한번 연결 한번 해보, 해보도록 할게요. 자, 왼발, one, one이죠. one, and two, and 다시 한번 더 three, and four. 그대로 가는 방향을요, 계속 상체랑 같이 손이랑 같이 따라가시면 되거든요. five, seven의 더블, and five, six, seven, eight. 자, 오른발 다시 나가야죠. 왼쪽 나가야겠죠? And 그대로 two, two, and three, and four, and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정리가 되시나요? <laughs> 자, 조금 빠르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시작! one, two, and three, four, double, five, six, seven, eight, two, two, and three, four, five, six, seven, eight입니다. 여기서 약간씩 마찬가지로 조금 더 뛰면요, 훨씬 더 리듬이 훨씬 더 많이 살겠죠. 빨리빨리 오른쪽 왼쪽 어디 갈까 하시 마시고 <laughs> 오른쪽 왼쪽 한 번씩 갔다가 더블로 가시면 돼요. 아시겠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 시선 처리도 함께 가시면은 very good. 이해되시죠? 자, 두 번째 동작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요. 자, 세 번째 동작, 세 번째 동작은 자, 세상은 요지경. <laughs> 자, 이런 동작인데요. 다리가 약간 건달 스텝인데요. Up down으로 들어가요. 다리 우선 터치해요. 자, 오른발 한번 나가보도록 할게요. 오른발 터치 그대로 오른쪽 방향으로 down. 자, 어깨가요. 오른쪽 어깨도 같이 떨어져요. 오른쪽이면은 오른발 나갈 때 오른쪽 어깨, 왼쪽 나갈 때는 왼쪽 어깨가 떨어지겠죠. 그렇죠? 마찬가지로 왼발 터치해주시고 왼쪽 떨어지고. 그러면 우리 건달 basic step 아시죠? Basic step에서 요 스텝입니다. 요 스텝인데 손을 휘저으면서 휘저으면서 신나게. <laughs> 자, 우리 어머니 아버님들 저 이런 춤 많이 추시죠? <laughs> 자, 여기서 약간 저도 응용을 한번 해봤는데요. 자, 다리랑 같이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면요. 자, 조금 더 느낌 나게. Up, down, 터치, down, 터치, down, 터치, down. 위, 아래, up, down이 확실히 보이시나요? 자, 손동작은요, 한 번 들고 넘겨주고, 한 번 들고 넘겨주고, 오른발 나갈 때 오른손, 왼쪽 나갈 때는 왼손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해되시죠? 자, 다리랑 같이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이에요. 자, 오른쪽, 왼쪽 확실히 구별되게 떨어뜨려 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옆 라인에서 봤을 때 그냥 요렇게, 요렇게 떨어지는 게 아니라 약간씩 뒤로 누워요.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이에요. 정리되세요? 약간 뒤로 누우면서. 이해되시죠? 신나게. 자, 세상은 요지경. <laughs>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바로 두 번째, 세, 네 번째 동작이죠? 네 번째 동작인데, 요 동작이에요. 요 동작. 자, 다리가요, 이번에는 방금 전에 했던 동작은 다운이었지만, 이번에는 어떻게 해요? Up입니다. 다리를 빨리 들으셔야 돼요. 자, one, two가 포인트였어요. 첫 번, 두 번째 동, 아니, 세 번째 동작이죠. 아이고, 왜 이러나. <laughs> 자, 세 번째 동작인데, one, two down이었지만 이번 반대로 one이 다리가 들어지는 동작이에요. 다리가 빨리, 재빨리 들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때 다리가 들을 때 어느 발, 왼발은 다운이 되겠죠. 다운이 되면서 빨리 오른발을 들어주셔야 돼요. 자, 반대쪽 한번 해볼까요? 반대쪽 들 때는 왼발을 빨리 들어주면서 어느 쪽? 오른쪽 무릎이 다운이 됩니다. 자, 빨리빨리 한번 들면서 하나, 둘. 먼저 요거를 연습하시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겠죠. 자, 오른발부터 한번 가볼게요. 시작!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식스, 세븐, 에잇이에요. 자, 옆에서도 한번 원, 투, 쓰리, 포 가볍게 걸어주면서 이해되시죠? 자, 여기서 마찬가지로도요. 싱글, 싱글, 더블이에요. 싱글, 싱글, 더블 두 번. 그쵸? 왼발 싱글, 싱글, 더블 왼발 두 번. 이해되세요? 자, 여기서는요. 손동작은요. 가볍게 오른쪽 한번 가지고 왼쪽 가지고 팔자를 그리듯이 팔자 이 모양 있죠? 옆으로 리본 모양, 리본 모양 그려주시면서 그대로 같은 방향 쪽으로 따라가시면 됩니다. 자, 싱글 싱글 더블로 한번 가볼게요. 자, 오른발이랑 같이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싱글, 싱글, 더블. 천천히 해야겠죠. 넘길 때는 천천히 두 번, 두 번에 걸쳐서 넘겨주시고요. 반대, 싱글, 싱글, 더블입니다. 자, 여기서는 어깨가 어떻게 돼요? 상체가요, 다운이 돼요. 자, 오른발 나갈 때 다운, 왼발 나갈 때 마찬가지로 up down. 요것도 보이시죠? 자, 여기서 어깨는요, 오른쪽, 왼쪽 뒤로 넘겨주듯이, 넘겨주듯이. 이해되시죠? 요런, 요런 모양이 나타나요. 마찬가지로 어깨도 리본 모양으로 같이 따라갑니다.
다리랑 같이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할게요. 시작! Single, single, double, and single, single, double. 여기까지. 자, 그리고 뒤에서 이렇게 두 번째, 첫 번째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또 응용할 수 있는 건 굉장히 많죠. 손을 뭐 귀에다가 갖다 댈 수도 있고요. 뭐 여기 손동작을 당길 수도 있어요. 당기고 당기고 뭐 더블로 갈 수도 있고, 굉장히 동작은 발 스텝은 같으나 손동작이 여러 동작을 응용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여러분들 보시면서 응용, 응용 꼭 하세요. 아시겠죠? 자, 여기까지 네 동작이고요. 마지막 보너스 하나 더. 자, 요 동작. 첫 번째 동작에서 처음에 간주 부분에 가볍게 이런 리듬 타는 동작이 있었는데요. 골반을요, 밀고 다리가 어때요? 골반을 밀 때 다리가 약간 up이 돼요. 들어주셔야 돼요. 들고 그대로 다리를 놔주세요. 그쵸? 자, 왼발 나갈 때 골반을 왼쪽 들어주고 왼발 놔주고 들고 놔주고 들고 놔주고, 그 대신 골반은 어느 쪽, 오른쪽 왼쪽 확실히 구분돼서 골반을 밀어주셔야 돼요. 미는 동작이에요. 아시겠죠? 우리 테크노 동작 있죠? 테크노 동작 할 때 약간 비슷합니다. 근데 여기서 손동작은요, 그냥 옆에다 가볍게 놔주시면서 벽을 어떻게요? 테크노, 우리 사이버 테크노 이런 <laughs> 느낌으로 <laughs> 가시면 되는데, 다리 up down이고 들고 놓고 들고 놓고 들고 놓고 들고 놓고 들고 놓고, 위에서도 손 이렇게 올려서 하실 수도 있고요. 여기까지예요. 자, 보너스. 자, 여러분들 끝까지 들으신 분들은 자, 하나 더 알으셨으니까, 자, 응용! 여기까지 동작 정리되세요. 자, 여러분들 노래방 뭐 어떤 노래든 맞춰서든요 할 수 있으니까요. 보시면서 연습하시고요. 꼭 한번 응용을 한번 해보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여기까지 이란진 강사였고요. 다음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